This are speaking. 지금 뭐 호갱 호갱구조대? 호갱구조대님 해서 뭐 홍삼 영상이 떠가지고 잠깐 조금 관심을 가지고 한번 봐왔습니다. 음, 근데 이전에 성폭행, 성추행인가 성폭행으로 혐의를 무, 혐의를 받아서 다시 무고죄로 고소해서 결론 최종적으로 죄가 없음, 무죄로 판명난 이진욱님이라고 아실 겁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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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기고 번듯한 청년이죠. 그, 그분이 이제 저기 재판장 앞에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제가 그 말이 생각이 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박살내는 데 있어서는 음, 연예인이라는 사람들의 대중의 관심을 먹고 산다는 연예인이라는 것의 약점을 잡아서 도리어 폭행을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작자가, 그 사람들 자체가 쓰레기고 그 사람들 작자, 작자 자체가 폭행의 또 다른 형태라고 볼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연예인도 똑같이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뭐 클리셰같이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너무나 많은 음? 뇌가 없는, 말 그대로 문해충, 진짜 뇌가 없는, 생각 없이 똥글이나 싸지르고 싶은 사, 이, 다 이 사회에 단 하나의 기여도 하지 못하는 관심 종자들 새끼들이 예, 인터넷에 글을 싸 지르면서 아무런 의미 없는 행동을 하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건지 시간을 때우는 건지 무엇인지 모르지만 여하튼 그렇게 지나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왜 그러고 삽니까? 그 시간에 나 같으면은 밖에 나가서 노가다를 뛰던가 일당 노동직을 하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이나 그리고 이 전 사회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훨씬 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이해를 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가 되지도 않고 그냥 좀 한심하고 답답할 뿐입니다. 음. 뭐 실질적으로 반 사기를 쳐서 홍삼을 팔아먹는 작자들이 있, 있다고 해봅시다. 그래요. 뭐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닦는 겁니까? 그 사람이 홍삼을 팔아든, 음?
개 짓거리를 해서 팔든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과 무슨 상관이 도대체 있는 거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요. 그 시간에 집에 가서 차라리 발 닦고 잠이나 자십시오. 커뮤니티 같은 거 똥글이나 싸 지르지 말고. 핵 쏜다 핵 쏜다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천문학적인 돈을 가지고 가, 가서도 국제적으로 협박을 하며 음, 물적 자원을 내놓지 않으면 자신은 계속 핵무기를 개발하고 피바다를 만들겠다는 김정은과 당신들의 차이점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정말로 궁금합니다. 더 험한 말 나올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한 주말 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